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JOB-IS.
지금 본격적으로 체험을 좀 해볼 텐데 제가 뭐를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쓰리디 툴 같은 경우에 하루 만에 되게 많은 거를 할 수 있지는, 있기는 힘들 것 같고요.
네.
이제 오늘 체험해 볼 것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쓰리디 툴에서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기본 도형 같은 걸 꺼내서 움직여 본다거나 이런 되게 기초적인 것들은 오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그러면 혹시 오늘 만드시는 것 중에 저희 로고를 가지고도 뭔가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네, 물론 이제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신다면 로고로 캐릭터 만드는 것까지도 오늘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잘 따라와 주신다면.
알겠습니다. 아, 잘 따라와 주시나?
<laughs> 네, 네, 네.
아, 조건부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잘 따라가 봐야죠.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냥 쓰리디 툴이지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데 특화된 툴이다 보니까 이제 타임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여기 영부터 칠십이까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 타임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실제로 가는 시간초를 프레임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여기 재생 버튼이 있죠.
네.
동영상 플랫폼에 보면은 삼십, 이십사, 육십 이렇게 써 있는 거 아시죠?
네. 아, 게임에도 프레임.
네, 천팔십 피 삼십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잖아요.
네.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삼십 프레임 레이트라고 되어 있으면은 일 초에 삼십 장을 보여주는 거예요, 영상을. 저희가 영상이라고 사실 보는 것들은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그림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삼십으로 되어서 작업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사-, 삼십 프레임 레이트 육십짜리면은 그러면은 몇 초짜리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맞아요.
이 초. 그쵸.
정확히 똑똑하시네요. 너무.
아, 전 장난 아닙니다.
<laughs> 이게 육십 프레임짜리 영상이면은 삼십 프레임 형식일 때 이 초짜리 영상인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이 박스를 이 초에 걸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올라가면서 내려가면서 옆으로 가는데 돌기까지 하면은 백팔십 도만 돌려볼까요?
음. 네.
또 키를 찍고 돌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위아래로 <laughs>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육십 프레임에 걸쳐서 오른쪽으로 가게끔 한번 해보실래요?
어?
사백팔십 도 발차기를 하시네요. 네.
근데 왜 여기는 그냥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죠?
그거는 아까 본인이 하시면서 눈치를 못 채셨지만 십이 프레임 시간대에서 시작하게 하셨어요, 설정을.
아. 어.
그래서 안 움직이다가 움직이게끔 지금 세팅을 하셨어요.
뭔가 되게 더 그래서 예.
의도한 것처럼. 네.
어, 되게 잘 됐다 이거.
네.
<laughs>
갖고 계신 창의성과 아트웍 능력을 활용해서 이 도형을 가지고 한번 아무 형태나 만들어 보실까요?
아, 좋습니다.
네.
올라프를 한번, 아이고.
어, 어, 되게 금방 그래도 진짜 잘하시네요.
제가 저도 알게 모르게 복사를 배웠어요.
네. 네. 복사는 지금 어떻게 하셨는지 본인이 느끼셨나요?
예. 컨트롤 누르면 되더라고요.
맞아요. 컨트롤 키 누르고 옆으로 이동하면 두 개가 돼요.
<laughs> 그니깐요.
네. 안 알려줬는데 막 하시네요, 그냥 혼자.
아, 이거 뭐 역시 좋은 스승의 이제 좋은 제자가 있기 마련이라고.
지금 강의하는 학생들만큼 거의 바로바로 네, 하시는데요.
어, 그런가요?
디자인과 학생들처럼 색깔을 넣을 수 있으시면은 사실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이제 텍스처 재질을 넣는 곳은 이 아랫부분에 있는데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재질이 생겨요.
네.
그래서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이렇게 해서 원하는 재질을 만들 수가 있는데, 네, 이제 원하는 색깔을 한번 만져, 만들어서 여기다가 한번 색깔을 더 칠해 보시겠어요?
어, 방금 어떻게 하지? 아, 네. 네. 어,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정말 복사기처럼 바로바로 하시네요.
저도 그렇게 제, 제 재능이 좀 무섭네요.
네, 그러게요. 갑자기 이거 하신다고 배우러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그냥 이래도, 아, 이렇게 자비스의 색깔로 좀 만들어 보는 게,
네, 맞아요. 네, 바로바로 잘 하시네요. 이 귀여운 캐릭터에 이제 라이트를 심어서 어디에서 빛이 들어오는지를 이제 줄 거예요.
네. 음. 아, 서뻬이 나왔다.
자, 이렇게 이미지가 만들어졌는데 다른 프로그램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잘 나왔죠.
어. 오.
네. 네, 일단 이번에는 만드신, 직접 만드신 캐릭터로 애니메이션까지 오늘 더 해볼 건데, 아까 애니메이션 박스 움직이는 거 해서 대충 개념은 이제 가지고 계시니까 이거에 대해서 움직임을 한번 줘볼게요.
네. 어. 네. 네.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돌면서 나타나는 캐릭터 애니메이션 한번 잡아볼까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영, 영, 이렇게.
보고 따라 하시는 능력이 무섭네요. <laughs> 바로 외워서 다 하시네요.
맞죠?
<laughs> 지금 알려드린 방법은 키를 찍으면서 애니메이션을 주는 약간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이고요.
네.
이제 쓰리디에서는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더 있어요.
네.
그건 이제 시뮬레이션이라고 해서 실제로 저희가 이제 물체 같은 거를 떨어뜨릴 때 이제 이런 물체를 여기에서 떨어뜨릴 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근데 이 떨어지는 거를 방금 우리가 준 것처럼 Y 값에 키를 주고 Y 값에 키를 줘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떨어뜨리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한번 시연을 해볼게요.
네. 아, 그럼 지금까지 한 건 시뮬레이션이 아닌 건가요?
네, 지금까지 한 거는 이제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이라고 하고, 지금 이렇게 터져버리는 거는
프레임.
네.
다 각자의 물체로 인식하고 시뮬레이션을 하기 때문에 다 각자 이렇게 터져버리는 거예요.
아. 그럼 시뮬레이션 할 때도 딱 따로 그룹으로 묶어줘야 되는.
네, 그래서 이제 맞게 하려면은 이거를 하나로 이렇게 묶어주고 시뮬레이션을 하면은
아. <laughs> 아.
네, 이렇게 이제 되겠죠.
어. 네.
위에서 한번 놓고 떨어뜨려 볼게요, 물체를.
네. 아, 이건 그냥 그룹으로 묶고 그냥 떨어뜨리기만 하는 시뮬레이션만 주면 되는 거군요.
네, 이게 실제로 이렇게 생긴 물체를 이 높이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현실 세계처럼.
음. 어.
네, 무거운 박스를 떨어뜨렸을 때랑 탱탱볼 같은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랑 탄성이 다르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처럼 네, 저희가 바운스 수치가 있는데 이런 거를 뭐 예를 들어 지금 기본이 오였는데 오십까지 올려볼게요.
아, 재질을 바꿀 수가 있군요. 네. 아, 이거 굉장히,
동, 어, 이렇게, 이렇게 난리가 나죠.
아, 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 올빼미가, 잡빼미가 엄청나게 많아진다라고 했을 때를 한번 볼게요.
어, 어. 이제 구, 군- 군단처럼 됐네요.
이제 이거는 clone, 네, cloner라는 옵션인데 이 옵션을 통해서 물체를 자유자재로 좀 복사할 수가 있어요.
어. 어우.
이거 너무 많으니까 살짝 한, 네, 이 정도 해서 이 친구들이 겹치지 않게만 좀 이렇게 분리를 해줄게요.
어. 잡뱀이 군단. 네. 네. 어.
이 상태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까요?
네.
하면은 난리 났죠 지금. 네, 이런 식으로 물체를 쉽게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애니-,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어요.
어. 네.
근데 아까 그 바운스 수치를 더 높이면은 더 난리가 나겠죠?
네. 음.
더 높이서 떨어뜨려 볼까요?
네.
재밌어요. 이래서 사실 재미가 있는 거예요.
음, 재밌는데요?
네.
그 마- 말 그대로 내가 만들고 싶은 걸 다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나뒹굴 수 있게끔 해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럼 이건 렌더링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네요.
어, 무거운 시뮬레이션은 아니라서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어.
원하시는 앵글로 그럼 잡아볼까요? 한번.
어, 이것도 괜찮은데요?
어, 지금 앵글도 괜찮은데요.
네. 아, 그럼 이게 감독님들마다 원하시는 앵글도 다 다르겠네요.
네. 그쵸. 제가 이제 쓰리디 툴의 장점이 원하는 앵글로 이렇게 계속 바꿔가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고, 그리고 카메라 포커스를 맞췄을 때 심도에 따라서 카메라가 이제 아웃 포커싱이 되잖아요.
네. 음. 네.
그런 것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한번 마지막으로 그것까지만 적용해서 렌더링을 마무리 지어 볼게요.
음. 네. 어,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훨씬 더 있어 보여질 거예요. 이제 클릭을 해서 포커싱 심도를 날리, 날리면은
네.
아우, 그러면 이게 지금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이런 게 가능하다.
네. 네. 아, 다 똑같이 가능하고요.
아, 그래요?
쓰는 사람의 실력이 문제지 뭐든지 가능합니다.
아, 그 블렌더 관련해서 강의 영상들은 좀 어디서 찾아보면 좋을까요?
아, 블렌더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되어 있긴 한데 블렌더 홈페이지에 이제 기초 강의도 되게 많이 있고, 이제 요즘에는 너무 사실 검색하면은 한국어로 된 튜토리얼도 찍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유튜브 같은 데 조금만 찾아보시면은 이제 다 보실 수 있는 게 정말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음. 그럼 그 중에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유튜버들도 있나요?
링크나 이런 걸로 제가 추천드리는 걸 몇 가지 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원호님께 주시면 더보기란에 이렇게 주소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그, 네.
네, 기초로 할 수 있는 강의들이 많이 있어서. 네.
한번 영상 보시면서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올려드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체험은 일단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 결과물 드렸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또 추가적으로 작업하고 싶으시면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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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나중에 전 그, 그런 것도 하고 싶어요. 지금 저 제 로고 같이 이렇게 좀 만들어가지고 지금 하신 것처럼 이렇게 우수수 떨어질 수 있는 약간 그런 거를 좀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한번 그것도 한번 나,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복습으로.
네, 복습으로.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체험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인터뷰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어, 원호님의 인스타 주소가 나갈 거니까요. 거기에 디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최대한 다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요?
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네, 그쵸.
구독. <laughs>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안녕.